BMW 막내 SUV는 누구일까요? 바로 X1 차량이죠. 성능과 가격을 낮추고 효율을 높인 차량 바로 만나보시죠. BMW 상징인 로고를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고요. SUV답게 kidney 그릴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바가 보이고 있는데요. 차체 충격 시 차체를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LED 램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는 동그란 안개등도 같이 보입니다. 다음 실내 한번 살펴보실까요? 가장 먼저 BMW 로고가 핸들에 보이고 있고요. 키로수에 비해 핸들의 사용감이 거의 없는 상태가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핸들 버튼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뒤에 paddle shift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 살펴보면 라디오 조절 버튼과 즐겨찾기 버튼 있고요. 그리고 날씨가 조금씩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시트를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열선 시트 버튼 보입니다. 네, 열선 시트는 운전석 부분뿐만 아니라 동승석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주차 감지 센서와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보입니다. 버튼을 눌러보면 스포츠, 컴포트, 에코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조절할 수 있고요. 내리막길 속도 유지 버튼과 브레이크는 전자브레이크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하면서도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는 스크롤 버튼 보이고 있고요. 수납함이 1개, 그리고 아래에 조금 더 깊은 수납함이 1개 더 있고 천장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전동 시트 버튼으로 편리하게 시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2열에서도 에어컨과 히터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컵홀더와 팔 지지대 있고요. 후면부에는 후면 와이퍼와 리어 램프, 머플러가 1개, 2개, 듀얼 머플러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동급 프리미엄 소형 SUV 차량들 중에 유일하게 500리터가 넘는 넓은 기본 용량에도 바닥에 100리터의 공간이 추가로 제공되기 때문에 적재 공간 측면에서 상위 모델과도 충분히 경쟁이 가능할 정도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앉아봤을 때 이렇게 충분한 높이와 길이로 캠핑용 차박으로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BMW X1이었습니다. 안녕!